역시 대세는 엔에프티네요. NFT 관련된 코인들 며칠째 계속 상승하고 있죠. 엑시가 그 중에 대표주자. 야, 엑시 상승률 봐라. 야, 유월, 야, 이때 유월부터, 야, 얼마야 이거. 사백 퍼센트 떴죠. 사백 퍼센트 엑시. 근데 차트를 보면은 아직도 괜찮아요. 아직도 cup and handle 만들면서 위에서 double bottom 만들면서 이 상단에서 놀고 있죠. 이거 안 깨면 더 갈 것 같은데 한 번 더. 저도 타놨습니다. 왜냐면은 보통 한 세 번 정도 쏘는데 한 번, 두 번 쐈고 마지막에 한 번 더, 한 번 더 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여기 깨지면은, 여기 깨지면 팔려고 해요. 샌드박스, 샌드박스도 잘 올라왔죠. 지금은 엔에프티가 아, 이백 퍼센트. 엔에프티로 밑에 바닥부터 못 먹어서 아, 아쉽다 이거 너무. 이것도 지금 cup and handle 그리고 있죠. 위로 안 가네. 힘 빠지네 이거. 오늘 플로어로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플로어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먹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어, 어, 십 퍼센트였는데 더 아래서 들어갔나? 플로어로 십 퍼센트 정도 먹었습니다. 여기서 들어갔나? 어, 플로어로 십 퍼센트 먹어서 이것도 차트 괜찮죠? 자, cup and handle 그리는데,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 싸서 이때 전고점 갈 때까지만 먹자 해서 여기 아닌데 언제 들어갔지? 세 번, 세 번 쏠 때 여태 들어갔나? 어, 십 퍼센트면 여태 들어간 것 같아요. 여태 들어가고 디센트럴랜드도 들어가 있다. 본전 오겠네. 이것도 double bottom 나오고, 어. 자, cup and handle 나와서 들어갔어요. 여기서 흐르면은 다시 팔 거고, 지금 엑시가 차트가 가장 좋아요. 엑시 어, 오르는 것, 이런 게 오르는 거 달리는 말 타라는 거거든요. 이게 달리는 말 이때 탔으면은 와, 이거 얼마냐 이게. 조정 줘도, 아, 조정 살짝 주고 가죠. 아, 이거 엑시 못한 게 아깝네. 엑시. 그럼 보라, 보라도 타놨고, 보라는 일단 여기 지지대가 있어서 보라는 좀 안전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보란 지지점이 있어서. 모스도 NFT, 모스는 근데 딱 다르죠. 안 갈 것 같죠. 엔진, 엔진도 V자 반등 왔는데 이것도 그림이 안 좋죠.
쎄타토큰 안 가죠? 왁스. 나중에 이제 왁스랑 쎄타토큰 갈 수도 있어요. 내일 정도에. 왁스 타볼만한데? 거래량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여기, 여기 두 번 거래량 있죠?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, 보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해석할 수 있는데, 음, 이게 매집봉이었죠. 이게 이게 매집봉이었고, 이게 이제 매도빔, 매도빔이에요. 이게 세력들을 물량 턴 거, 예, 세력들 물량 산 거, 세력 나, 사, 세력 나가고 쭉 내려왔는데 여기 이 선 딱 정확히 터치하고 올라가죠. 왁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어, NFT 관련 코인들이 엑시 방송하다 빠지, 빠지는 거 아니겠지? 또 올라가죠. 또 올라가죠. 꼬리 달죠. 위로 이거 그대로 올릴 것 같은데. 아, 엑시 이거 힘 대단한데 이거. 그 올리죠, 올리죠, 올리죠. 샌드박스. 샌드박스도 이 위에 이 윗단, 이 윗단 뚫을 때 사면 괜찮아요. 최소, 최소 오 퍼센트는 먹을 것 같은데. 저, 팔백 원까지 봐야지. 엑시는, 이 엑시는 이거 진짜 삼만 원 갈 수 있어요. 전고점 삼만 원 뚫을 수 있어요. 이거 진짜 엑시는. 엑시 가죠? 엑시 간다. 플로우. 플로우도 차트 괜찮죠? 여기 뚫을 때 넣어주면 돼요. 야, 플, 플로우 좀 물, 예전에 여기, 여기서 물렸던 것 같은데 <laughs> 이게 다시 살아나서 지금 저점 다 주고 다시 다 올라가고 있죠. 디센트럴랜드도 올라가고 있다. 야, 이거 저 본전 오겠다. 올려라잉. 일단 NFT, 지금 대세는 엔에프티에 진짜 이게 마지막 한 방이 아직 안 온 것 같아요. 이제 어제도 이런 거 다, 어제였나? 이건, 이런 거 다 꺼질 때 쎄타토큰 뜨고 했죠. 사 퍼센트인가? 그죠? 이런 거 다 이제 좀 힘 빠지면 이, 이것들이 이제 안 뜬 왁스랑 쎄타토큰에 온다고. 일단 지금은 관심 있는 개미들이나 세력들이나 관심 있는 게 NFT 올리기 좋거든. 지금 올릴 게 없어요. 뭐 지금 뭐, 뭐 메타버스, 뭐 신원인증, 뭐 백신, 뭐 없죠? 아, 그리고 아쉬운 게 메이저들이 참 안 가서 아쉽네. 메이저들이 메이저들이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. 아하, 디카르고.
일단 지금은 엔에프티예요. 어쨌든 뭐가 됐든. 아, 에이다 안 가냐. 이더리움 클래식도 안 가네. 도지 볼까? 도지 아까 쏘던 어제, 아, 이거 도지 하나 쏘고 그대로 내려왔네. 팔기 잘했지 뭐. 그죠? 일단은 NFT 대세다. 더 간다. 이런 거, 이런 거 더 갈 수 있어요. 물론 여기가 지금이, 지금이 최고점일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의 관심은 엔에프티예요. 뭐 코인 가격을 떠나서. 근데 그거 아세요? NFT <laughs> 이런 코인들 뭐 게임들에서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다 보면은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. 쓰레기 게임들이에요. 잠깐만. 이런 거 보이죠? 엑시 마나 마나 이거 뭐야, 누가 글 써놨는데 이런 게임 우린 안 하죠. 한국에서는. 이건 미국, 미국스러운 이제 북미 스타일. 이건, 이거는 이제 초딩 스타일. 가격만 떠라.